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같이 기도하고 잠에 들도록 할게요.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3장 11절부터 12절 말씀이에요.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. 내가 벗은 것을 누가 너에게 말해 주었느냐? 내가 먹지 말라고 한 과일을 내가 먹었구나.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가 그 과일을 주어서 내가 먹었습니다. 아멘. 이 말씀은 하나님과 아담이 대화한 이야기예요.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과를 왜 먹었느냐, 그리고 너가 왜 창피한 것을 알게 되었느냐라고 이야기하셨을 때 이 아담은 하나님 죄송해요. 제가 선악과를 먹게 됐어요. 라고 한 게 아니라 이 아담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여자가 저에게 선악과를 먹였어요. 라고 이야기했죠. 아담이 하나님께 바로 회개했다면 어땠을까요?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? 여러분, 회개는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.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지 않았던 행동이 있었나요? 아니면 기뻐하시지 않는 행동을 한 일이 있었나요? 우리 자기 전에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함께 잠에 들도록 할게요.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교육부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같이 잠에 들려고 해요. 그런데 잠에 들기 전에 혹시 우리에게 회개해야 될 기도 제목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가 생각나게 해주셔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깨끗한 모습으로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. 우리 교육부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치 않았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지 않았던 행동을 했었다면 하나님 잠들기 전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니까 하나님 우리 교육부 친구들의 기도를 꼭 들어주세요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우리 친구들 잘 자요.